안녕하세요. 하우스라이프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의왕복층빌라 백운호수 도보로 산책이 가능한 자연과 함께하는 멋진 신축 현장입니다.
Paint me a scene, city in color, the way that you see, the way you see it.
우선 먼저 거실부터 보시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망은 막힘도 없고 숲세권 전망이 아주 시원합니다.
Don't you wish that I could give you?
그리고 거실 아트 월 박스는 대리석을 사용하여 럭셔리한 느낌은 고급스럽게 꾸몄고요.
I could give you everything. If you wanna run ahead, you, where the water meets the earth, we cling to.
거실과 주방은 주거분리형 구조로 프라이빗합니다. 최고급 싱크대 설치, 냉장고 자리 정확하게 꾸며 놓았고요. 상부장도 이용이 가능해요.
Find the edge, I'll come to.
주방 창문 고급 사각 싱크볼 설치, 고급 인덕션 주방 후드 설치하였고요.
I could run around this world all day with you.
렌즈다이, 밥통다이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주방 동선이 참 편리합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Weightless, floating through the day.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 냄새나는 음식 조리 가능하고요.
Trust that I'll be okay.
창문도 있어서 좋았습니다.
I'm happy alone,
안방은 직사각형 모양으로 방이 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별도의 자투리 공간에 내측면 창을 두어 채광도 좋았어요.
till you realize.
그리고 깔끔한 부부욕실 보시고요. 이동하시는데요. 먼저 중간방, 방도 크고 다용도실, 시스템 에어컨까지 있습니다. 작은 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일 층에만 네 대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거실 한편에 붙박이 장식장이 있는데요. 꽤 많은 수납이 가능하고 유리장도 있어서 장식품이나 물건 정리가 용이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팬트리 공간까지 집안의 수납이 많아서 좋았어요.
Sing it out like you want to, darling.
거실 메인 욕실 황금빛 해바라기 샤워기 등 고급스럽고요.
Like you're seventeen and everything, everything like a dream.
이제 다시 이동하셔서 복층 계단을 이용하여 복층으로 올라가실 텐데요. 복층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아래층과 완벽하게 분리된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I
이 층 복층 공간은 거실을 중심으로 좌, 우측으로 방이 한 개씩 총 두 개 구조고요.
could show you
층고가 반듯하고 거실 크기가 커서 복층에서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해요.
this world around you
그리고 간이 싱크대를 두어 복층에서도 편리하게 조리 및 설거지를 하실 수 있어요.
through my eyes, my whole view.
그리고 복층 첫 번째 방 보시는데요.
Place I love, the place I cling to.
방 사이즈 크고 조명도 밝아서 방에서 전혀 답답함이 없습니다. 별도의 테라스 있고요.
Weightless, floating through the day. Trust that I'll be okay. I'm
복층 욕실도 고급지고 넓고 깔끔했고요. 바로 복층 두 번째 방 보시는데요. 역시나 굉장히 넓은 방으로 사용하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창밖으로 이동, 밖으로 나가시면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 크기가 적당해서 사용하기가 너무 좋았고요.
floating through the day. Trust that I'll be okay.
테라스 앞쪽으로 막힘 없는 전망이라 테라스에서도 불편함이 없이 사용이 가능해서 좋았습니다.
I'm
넓고 쾌적한 프라이빗한 테라스, 우리 가족만의 멋진 생활공간 의왕 백운호수 신축 복층빌라.
for you. Wait until you realize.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